한 번에 찾아주는 최신 쇼핑 트렌드, 시시각각 변화하는 쇼핑 트렌드, 놓칠 수 없는 돈 버는 쇼핑 방법을 하나하나 알려드릴게요. 오 위입니다. 우리 아가들의 건강을 위한 특별한 선택, 울애기쌩쌩 스틱. 종합 영양 듬뿍 담아 튼튼하게 키워보세요. 지금 바로 확인하고 건강한 반려생활을 시작하세요. 사 위입니다. 우리 댕댕이, 냥이 건강을 위한 특별한 선택, 울애기쌩쌩 스틱으로 활력 넘치는 하루를 선물하세요. 지금 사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삼 위입니다. 사랑스러운 우리 아이 건강을 위한 특별한 선물, 닥터바이 N케어 영양제 세트로 관절, 심장, 눈 건강을 한 번에 챙겨주세요. 지금 사십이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이 위입니다. 우리 댕댕이 건강을 위한 특별한 선물, 닥터큐펫 사 인 일 멀티케어 유산균이 할인 중이에요. 장 건강, 면역력, 피부, 구강까지 한 번에. 지금 바로 득템하고 울애기 쌩쌩하게 만들어주세요. 일 위입니다. 숨쉬는 행복, 릴렉숨. 강아지 기관지와 심장을 건강하게 지켜주는 특별한 영양제 릴렉숨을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사십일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울애기의 활력 넘치는 하루를 응원합니다. 지금 바로 릴렉숨과 함께 건강한 웃음을